1월에는 매출이 5,500 정도 나왔고 2월은 이제 뭐 중순이라서 한 6천만 원, 7천만 원 예상하고 있어요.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 네네. 계정이 두 개여서.
아, 그럼 이게 1번 계정인 거죠?
네, 이게 이제 처음부터 했던 계정이고
여기 1월 매출 첫 번째 계정이 4천만 원.
1번 계정이 1월에 4천만 원 정도 나왔고 2번 계정이 1,500만 원 정도 나오네요.
그러면 1월 달에 5,500, 지금까지 한 2,000 정도?
2월 달에 네, 지금까지 한 2천만 원 정도.
그러면은 2월 달은 진짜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6,000 정도 나오겠네요?
네, 그렇게 예상하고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구대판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또 선물의 대명사 음료수 박스를 들고 어딘가에 나왔는데요. 여기는 남양주 저희 수강생이 차리신 창고입니다. 어떻게 지금 로켓그로스를 하고 계신지, 사입은 어떻게 하고 계신지 한번 들어가서 구경해 보도록 하시죠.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아, 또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구대판다 카페에서 골뱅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나이는 30대 중반이고 서울 거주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이거 물건이 이렇게 가득 차 있는데 이거 악성 재고들 아니죠?
네. 아, 악성재고 아니고 이것도 지금 부족한 상태고 더 물건을 들여와야 되는데 품절 때문에 급한 애들만 지금 이렇게 재고를 쌓아놓은 거고, 얘네가 이제 한 20일 정도 안에 다 나가고 이제 또 물건이 들어와야 돼요.
아, 여기 있는 게 얼마 정도 돼요?
정확히 계산은 안 해봤는데 한 2, 3천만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원가가?
네.
이거 판매가가 어느 정도 돼요?
판매가로 하면은 한 1억 정도 할 것 같아요.
이게 이번 달 안에 다 나간다고요?
한 20일 정도면은 이게 다 나가고요. 또 이제 이만큼 들어와야 됩니다.
근데 이거 지금 창고 구하신 지가 2월 15일부터 정식이고 지금은 서비스 기간이라면서요.
네, 그 이제 저희가 첫 입주여서 저희가 2월 10일 전에 만약에 사용할 거면은 그때까지 쓰라고 해서 먼저 배려해 주셔서 사용하고 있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물건들이 되게 많은데 이게 그럼 다 그로스예요?
한 90%는 이제 그로스로 보내고요. 알려주신 대로 그로스가 품절되거나 하면은 순위 방어하면서 윙으로 갖고 있는 재고들이 한 10% 정도 돼요.
윙으로도 나가나 보네요?
네, 윙이랑 스마트 스토어도 꽤 나가요.
이게 송장인가 보다, 그죠?
네, 이게 이제 주말에 해서 오늘 나갈 윙이랑 스마트 스토어 송장이고요.
95건이네? 꽤 많이 나가네. 거의 100건 가까이 나가네요?
네네.
매출 어느 정도 나오세요?
1월에는 매출이 5,500 정도 나왔고 2월은 이제 뭐 중순이라서 한 6천만 원, 7천만 원 예상하고 있어요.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 네네. 계정이 두 개여서.
아, 그럼 이게 1번 계정인 거죠?
네, 이게 이제 처음부터 했던 계정이고
여기 1월 매출 첫 번째 계정이 4천만 원.
1번 계정이 1월에 4천만 원 정도 나왔고 2번 계정이 1,500만 원 정도 나왔네요.
그러면 1월달에 5,500, 지금까지 한 2,000 정도?
2월달에 네, 지금까지 한 2천만 원 정도.
그러면은 2월달은 진짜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6,000 정도 나오겠네요?
네, 그렇게 예상하고 있어요.
근데 대표님 지금 매출이 한 5,500 정도 1월달에 나오셨잖아요.
네.
사람들이 조금 의심할 것 같은 게 1월 19일날 끝났는데 어떻게 2월 초인데 어떻게 매출이 6천만 원이냐, 이게 말이 되냐.
네.
그래서 궁금한 게 대표님 혹시 예전에 사입을 하신 적이 있나요?
사입을 해본 적은 없고 아예 그냥 사입사관학교 1기 수업 들으면서 그때 진도 따라가면서 했던 게 전부예요.
근데 크게 엄청 막 대단하거나 그렇게 어렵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솔직히.
네, 저 걱정 많이 했는데 어렵지 않아요.
네. 지금 로켓그로스가 워낙 잘 되니까 사입 초보자들은 로켓그로스 도전해보시는 거 적극 권장드리고, 조금의 스킬이나 그런 꼼수 이런 거 말고 평범한 내용들은 진짜 유튜브에 다 나와 있어요. 유튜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표님 근데 10주 동안 우리 같이 했잖아요.
네.
힘든 건 없었어요?
힘들긴 했죠. 근데 힘들지만 했던 거는 저는 이제 확신이 있었어요. 그 숙제를 하면은 된다는 게 이제 수업하면서도 저는 느꼈으니까 힘들지만 했고 그 이제 성과가 이제 나왔습니다.
대표님 근데 지금 원래 회사 다니다가 휴직해서 지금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근데 사실 대표님 연봉도 그리 낮지 않은데 이걸 휴직까지 하고 온라인 판매를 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네. 저도 이제 회사를 안정적으로 다니고 있었는데 온라인 판매를 해보는 지인이 있어서 저도 처음에는 부업으로 구매대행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구매대행 여기 수업을 들었는데 구매대행이 잘 돼서 마침 또 사입으로 전 넘어가고 싶었는데 사입 수업을 하시길래 바로 지원해서 사입 수업을 듣고 이렇게 사입까지 넘어오게 됐어요.
근데 집안에서 왜냐면 연봉도 적지 않고 안정적이니까 아내분이 반대하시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네. 처음에는 반대했었는데 일단 열심히 하는 모습이랑 수익이 어느 정도 보이기 시작하니까 아내도 적극적으로 응원해주고 가끔 와서 이렇게 도와도 주고.
근데 이게 확 전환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휴직까지 하시고 지금 이 사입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근데 여러분들 사실 사입이 중국에서부터 작업 다 해오시고 3PL에서 손 많이 안 거치게 하시면 부업으로도 충분히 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 대표님은 여기 창고 시스템 만들고 다시 복직하실 거라면서요.
네, 저는 회사를 그만둘 생각은 아직 없고요. 여기 이제 제가 잘 자동으로 돌아가게 세팅만 해놓고 부업으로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회사 다니면서 이제 주말에 한 번씩 와보든지 퇴근하고 와보든지 자동으로 돌아가게 하고 그렇게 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또 3PL을 안 쓰시니까 창고를 직접 운영하시니까 훨씬 더 비용이 절감되겠네요.
네. 네네. 저희 창고를 구하게 된 이유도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는 게 물류비나 뭐 저희가 직접 함으로써 인건비나 이런 거를 세이브할 수 있는 게 많아서 창고를 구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도 비용 절감이 있어요.
근데 여기 월세가 얼마예요?
월세는 160만 원. 네.
여기 서울 근교인데 여기 60평에 3단 랙 쌓을 수 있고 바깥에 사무실까지 해서 160만 원.
네. 네네.
그러면은 3PL 비용이랑 다 해보면은 여기가 좀 더 이득이겠네요.
맞아요.
근데 3PL을 안 쓰면 좀 이렇게 까대기도 직접 해야 되고 그렇지 않나요?
네. 그래서 이제 창고 직원을 곧 뽑으려고요.
사실 3PL 쓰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개인 창고 쓰면 밤에 급한 일 있을 때 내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처리할 수도 있고 해가지고 그런 장점들이 조금 있고, 3PL은 결국 외주를 주다 보니까 내 마음대로 안 되거든요.
네, 이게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의 장점이 어느 정도 있다라는 거. 그러면 혼자서 하기가 지금 보면 막 박스갈이도 해야 되고 바코드도 붙여야 되고 그리고 택도 붙여야 되는데 이게 혼자서 가능해요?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물량이 많이 쌓여 있을 때는 혼자서 안 돼서 가족이 와서 도와줄 때도 있고, 당근에서 또 부족하면 한 명씩 알바를 구해가지고 인원을 저 걱정을 많이 했는데 한 막 40명씩 지원하더라고요.
당근 알바 잘 구해져요? 엄청 비싸게 올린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도 않아요. 이제 시급 10,000원 정도로 해서 올리고 있는데 물류창고에서 일하셨던 분들도 많이 지원해 주시고, 그래서 알바 걱정은 일단은 없어요.
사실 이렇게 개인 창고 운영하시면 사람들이 걱정하는 게 박스를 까고 막 정리하는 걸 까대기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대표님 보니까 거의 모든 물건들이 중국에서 다 작업을 해오시는 것 같아요.
이제 처음에는 제작이 안 돼서 와서 다 까대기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1,000개 넘게씩 주문을 하다 보니까 중국 판매자랑 협의를 해서 박스가 다 제작돼서 와요.
어떤 거 어떤 거 해오세요? 그러면은 뭐 브랜드나 원산지나 그 쿠팡 로켓그로스 바코드 다 붙어서,
네, 브랜드도 저희 브랜드 상호명이랑 저희가 원하는 대로 디자인해서.
그러면은 사실 박스 갈이할 소요가 많진 않겠네요.
네,
요거는 지금 좀 특이 케이스인 거죠?
이거는 특이 케이스예요. 이 상품도 원래 잘 팔려서 박스가 다 이제 저희 상호랑 다 박혀서 오는데 이번에 급하게 이제 그로스로 입고를 시켜야 돼서 가장 빨리 보낼 수 있는 상태로 해서 보내라 해서 받았는데 박스를 갈아야 될 상황이어서, 네, 중국어가 있어서 박스를 직접 갈고 있습니다.
아, 중국어가 도배돼 있네 이거는. 이게 그로스가 이렇게 중국어가 많으면은 못 들어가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박스 갈이를 다 일일이, 이게 몇 개 하신 거예요?
지금 쌓여 있는 건 800개 정도 쌓여 있을 것 같아요.
몇 개를 시켰는데요?
주문은 1000개 했는데 800개 갈았고 오늘까지 하면 이제 1000개는 다 갈 것 같아요.
아, 여기 하루에 몇 개씩 나가요?
얘가 이제 그로스랑 같이 하면은 한 평균적으로 30개에서 40개 정도.
예. 하나 마진이 얼마예요?
얘는 하나에 5,000원 정도 마진이 남습니다.
이거 하나 5,000원?
네.
그럼 요거 한 품목에 15만 원이네?
네, 하루 순수익이.
대표님, 그러면 이런 상품들이 총 몇 SKU 가지고 계신 거예요?
상품은 한 15개 정도고 SKU로 보면은 한 50개
그 중에 한 SKU가 이렇게 나간다. 이렇게 나가는 게 몇 개예요?
이 정도 수준으로 나가는 게 한 6개?
15개 중에 6개?
네.
하긴 대표님 그 월 매출 한 6천 정도 되신다고 했으니까 괜찮네요, 괜찮네.
네.
그러면은 6천만 원에 순수익 한 20에서 30% 잡으면, 낮게 잡아서 20%라고 잡으면 1200만 원에 창고 임대료 빼고 뭐 빼면 한 1000만 원 정도 남네요.
네, 지금은 마진이 한 20% 정도.
네, 그 중국에서 다 원산지 작업해오는 거
새겨져 있긴 한데, 그냥 Made in China 있긴 한데,
요게 다 작업이 돼 있는 거구나. 이거 바코드도 다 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는 거고 이제 바코드만 하면 돼요.
Made in China랑 브랜드는 다 박혀져 있구나, 여기에.
네, 제가 다 어디에 어떤 거 새겨주고 원산지 표시는 어디에 해주고 이렇게 중국 판매자랑 협의해서 다 제작된 상태로 들어와요.
네. 근데 여기 고가 좀 돼가지고 3단 rack 놔도 될 것 같은데 rack은 설치 안 하세요, 따로?
네. 안 그래도 지금 3단 rack을 해서 공간을 더 활용하려고 rack 알아보고 있어요.
사실 우리 수업이 1월 19일 날 끝났고 지금 2월 초인데 어떻게 과감하게 창고를 지를 생각을 하신 거예요?
네.
지금 다들 3PL들 쓰고 있잖아요.
아, 네. 판다님도 아시다시피 수업 중간에 이제 잘 팔리는 상품들이 나오기 시작하다 보니까 한 번에 막 1,000개씩 사오다 보니까 이 정도 물량에 이 정도 수익이면 당장 창고를 구해도 되겠다 싶어서 과감하게 계약했습니다.
네. 저희가 사실 3PL을 자그맣게 하는데 엄청 큰 대형 화주분이 되실 뻔 했는데 바로 나가셨다. 아쉽다라는 말을 전하면서, 대표님 하루 일과가 어떻게 돼요?
2살 된 아기가 한 명 있어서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아기 등원을 한 9시쯤에 시키고 바로 창고로 와서 창고 일이 있으면 이제 창고 일을 하고, 그게 아니면은 사무실에서 쿠팡 업무를 좀 보고, 그리고 4시쯤에 여기서 퇴근을 하고요.
그러면 10시 출근 4시 퇴근이네요?
네, 맞아요.
업무 시간이 별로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도 사실 충분히 돌아가서
그럼 10시 출근, 4시 퇴근해서 애기를 찾아오시나요?
아기를 하원시켜서 아기가 잘 때까지는 이제 가족들하고 시간을 보내고요. 아기가 한 8시, 9시쯤에 자면은 재워놓고 저는 또 이제 와서 다시 일을 잠깐 하다가, 네, 다시 나와서 한 일이 많으면 12시 넘어서까지 있을 때도 있고요.
밤 9시에 다시 나오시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 한 2시간 정도 하고 가는 것 같아요.
대표님, 그럼 이거 물건들 가지고 오실 때 1688 판매자랑 직거래로 하세요?
네.
아니면 그냥 배대지 쓰세요?
저는 배송대행지 쓰고 있어요.
어디 있으세요?
저는 PDL 쓰고 있어요.
PDL이라는 좋은 곳이 있군요. 아, 그렇군요. 장난이고 장난이고. 사실 대표님 정도 물량이면 1688에서 직거래 해도 될 텐데 배대지를 쓰는 이유가 있어요?
저는 이제 그 직구매도 한번 해봤고 배송대행지도 써봤는데, 배송대행지를 쓰면은 제가 신경 쓸 일이 많이 줄어들어요. 배송대행지에서 이제 뭐 중국 판매자랑 협의를 한다든지 뭐 아니면 핸들링을 하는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을 거기서 이제 대신 해주니까 저는 그 시간에 다른 거에 또 집중할 수 있고 배송대행지가 편하더라고요.
그렇죠. 사실 원가 대비 3에서 5% 정도가 비싼데 판매가에서 3에서 5%가 아니라 원가에서 3에서 5%라서 그냥 직원 한 명 쓴다 생각하고 SKU가 한두 개일 때는 상관이 없거든요. 이걸 크게 체감을 못 하실 텐데 SKU가 30개, 40개 정도 막 50개 이렇게 늘어나 버리면 신경 써야 될 게 많으니까 그냥 배대지나 아니면은 내가 잘 아는 트레이더가 있으면 그 트레이더한테 맡기는 게, 저도 그렇게 하거든요.
네. 네네.
저도 한 달에 막 많이 가지고 올 때는 원가로 한 3억 원치씩 가지고 오는데도 그냥 트레이더를 돈을 더 주고 웃돈을 주고 쓰는 게, 그게 직원 한 명 뽑는 것보다 훨씬 더 편하고 그다음 중고가 되니까 일처리도 깔끔해가지고 PD를 쓰라는 건 장난이었고, 여러분들이 아는 배대지나 아니면 트레이더가 있으면 저라면 웃돈을 주고라도 그냥 맡기는 게 낫다 라는 말씀. 왜냐면 구매 원가가 낮으니까 판매가 대비해서 훨씬 낫다 보니까 그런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아, 이렇게 박스갈이 하시는구나 지금.
네.
이게 원래는 이렇게 안 하시는 거죠?
원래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다 제작돼서 와요. 네, 이렇게 하면 하나가.
이렇게 하면 끝.
네.
여기에 그냥 바코드만 붙여서 끝이죠.
네, 바코드에서 그로스 보내면
여기에 로고 이미지 박으시는 분들도 있고 하는데, 아, 로고 이미지 박으면 좋아요. 그런데 이렇게만 나가도 팔린다. 오늘 몇 개 해야 돼요 이거?
오늘은 한 150개.
이 뒤에 있는 게 다 이건가 봐요?
네, 뒤에 있는 거 이제 다 돼 있어서 바코드 붙이고 포장만 하면 되는 상태.
아, 이게 그러면은 오늘 나갈 물량인 거예요? 그로스?
여기 거랑 이제 총 14팔레트가 내일 나가요.
네. 아, 내일 그로스로.
네.
로켓그로스 딱지는 아직 안 붙인 거죠?
부착 문서만 붙이면 돼요.
저거는 윙이랑 스마트스토어 주문건인가 봐요?
네, 여기 지금 쌓고 있는 게 윙이랑 스마트 스토어로 나가야 되는 물건들이에요.
오늘 나가는 거?
네, 오늘 나가야 되는.
아까 그 95건이라고 하신 거?
네, 총 95개 정도 나가요.
오늘은 저희 구대판다 사입사관학교 1기 수강생 골뱅이 대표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나눠보고 창고도 구경해봤는데 창고 너무 좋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부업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온라인 셀링 처음 하셔도 한 2달 정도만 하면 이 정도로 될 수 있다라는 거 보여드릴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월 매출 막 2억, 3억 이런 분들도 되게 많잖아요, 솔직히. 그런데 그 2억, 3억은 조금 잘하시는 분들이고 현실적으로 한 4천에서 5천 정도 2달 정도 노력하면 될 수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려고 오늘 나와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혹시나 창고나 사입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다면 저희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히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